야, 다들 들었냐? 지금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또 관세 폭탄 던지니까 당사자들이 깔보냐? 우리도 보복한다. 찐텐으로 빡쳤대. 이거 완전 무역전쟁 이 차전 각 아니냐? 사건의 시작은 이거야. 트럼프가 유럽연합 이유랑 멕시코에서 들어오는 수입품에 무려 삼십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고 선포했어. 그것도 팔월 일일부터 바로 적용이래. 아니, 삼십 퍼센트면 거의 핵폭탄급 아니냐고. 트럼프는 이게 모든 부문별 관세와 별개라고 못 박고 이유한테는 미국 상품에 대한 완전하고 개방적인 시장 접근을 요구했대. 진짜 대놓고 압박하는 거지. 당연히 전 세계가 가만히 있을 리 없지. 특히 브라질은 완전 빡쳤어. 트럼프랑 설전을 벌이다가 오십 퍼센트 관세 폭탄까지 통보받았거든. 브라질 대통령 룰라가 뭐라고 했게? 깔보는데 참을 수 있나? 우리도 똑같이 보복할 거야 라고 선언했대. 먼저 협상을 시도하겠지만 안 되면 진짜 맞불 놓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인 거지. 이유도 처음엔 합에 노력한다더니 뒤로는 보복 조치 준비 병행하고 있대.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칼 가는 중인 거야. 멕시코는 이미 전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위협도 받았었는데 이번엔 삼십 퍼센트라니 킹받을 만하지. 이게 단순한 정치 싸움이 아니야. 국제금융시장도 지금 완전 살얼음판이야. 트럼프의 이런 관세 정책 때문에 미국 주가는 소폭 하락하고 달러화는 강세를 보이는 등 변동성이 엄청 커지고 있대. 전 세계가 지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고. 우리나라도 지금 상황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하더라. 시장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다고 보고 금융이랑 실물경제 동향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어. 물가 오르고 경제 불안해질까 봐 다들 걱정이 태산이야. 진짜 한 치 앞도 예측 불가한 상황. 화면 전환 엄지척 아이콘이 번쩍이고 구독 버튼이 뿅 하고 나타나는 애니메이션, 밝고 신나는 배경음악으로 전환. 나레이션 이런 핫한 경제 이슈 놓치면 진짜 스튜핏. 다음 소식이 궁금하다면 이 영상 대박이다 싶으면 좋아요 꾹 눌러주고 복잡한 뉴스 쉽게 알고 싶으면 구독은 필수. 알지? 앞으로도 이런 심장 쫄깃한 소식들 누구보다 빠르게 가져올게. 채널 로고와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